오늘 디마가 갑작스럽게 오늘 월요일에 안녕하세요 다트본부입니다. 애들 다 진화하고 난리 났네. 나도 진화해놨지. 근데 대략 10분이라 했는데 이거 알파몬이나 오메가몬 서브 그 대략 10분이지 우리 루체몬 서브는 그냥 녹여버릴 것 같은데? 한 5분 컷? 아, 좆됐다. 좆됐다. 얘들아 진화하지마. 야, 우리 성장기로 하면 안 될까? 채널 잠금장치 첨부? 채널이 잠겼다고? 잠겼다. 이체여대 대기하나보다 사람들. 갈릴레오님은 디마계의 어머니야. 뭐라는 거야. 선구자라니. 어머니지. 아버지는 누구냐? 꼬부기님. 아버지와 어머니. 이제 나는 이제 아들이 되는 거지. 아, 지려버렸다 설계. 야, 근데 이거 씨발 진짜 적당히 해야지. 이거 너무 심한데 지금? 몬순을 때릴 수 있을까? 아니, 몸 나오냐? 아니 진짜 장난아냐. 오메가몬 지금 똥폼 잡고 있다. 지금 조졌다. 몸 나와? 몸 나오면 말 좀 해주라. 오, 같은 몹 이체에 있어요. 오, 이체에 있다고? 같은 몸 이체에 있다고? 때렸다, 때렸다. 아, 제발, 제발. 됐다, 됐다, 때렸다, 됐다. 때렸다, 때렸다. 야, 좆됐어. 지금 씨발. 503색 때리고. 조졌어. 지금 난리 났다, 난리 났다. 튕기면 좆됐다. 야, 야, 얘들아 추천 나 알지? 야, 그래. 너네들이 없어야 내가 추천받을 수 있어. 너네들이 없어야 내가 추천 하나 더 받을 수 있어. 깨알 홍보. 그럼, 가리형 이름 기억해가. 아, 씨발 15등이야. 아, 좀 일찍 왔으면 1등이었는데. 1채도 한번 가보자. 야, 뭐야, 다 해산이야? 야, 뭐야, 청룡몬. 청룡 뭐야? 청룡 뭔데? 야, 청룡 뭔데? 몬스터 아니야? 청룡몬 나오네. 청룡몬 나오네. 청룡몬 뭐야? 뭐야, 다 주는 거 아니에요? 일단 잡아볼게요. 같은 몬 다음에 청룡몬이야? 진화하는 건가? 데미지가 안 나는데? 이거 실에 막 1000개씩 주는 거 아니야? 아, 나 벌써부터 이거.
꺼져!
야, 뭐 하는 거야? 아, 디마 뭐 하는 거야?
이라샤이마세 아기지 형님.
디마. 아, 진짜 씨발, 나 머리 대충 말리고 나왔다고. 아, 저 오바야. 아, 야. 아, 잠깐.
이라샤이마세 슬리마오.
스킬 한 대만 받게 해줘요. 스킬 한 대만 받게 해줘. 튕기지 마, 제발. 디마야, 튕기지 마. 야, 너는 진짜 기상청 컴퓨터 갖고 와야 되니? 왜 그러냐, 디마야. 은서님 어서오세요. 아, 오바잖아, 이거 진짜, 영재야. 아, 보상이 쓰레기도 마음가짐이 중요하지. 보상 뭔데? 한번 들어보긴 하자. 너 뭐 받았는데? GM 이벤트 코인 조각 2개 준다. 아니, 근데 이거 그거야. 수요일날 업데이트 끝나면 다른 거 또 줘. 얘들아, 미안한데.
아, 지금 34이야. 튕겨가지고. 한 마리 또 나오나? 오, 뭐야, 데스크몬도 있어. 아, 데스크몬 몹이었구나. 나 얘 뭔 종류인 줄 알았네. 아, 제발 나 튕기지 마, 제발. 튕길 거면 피 100대 튕겨. 제발. 무슨 피 무슨 10 남았을 때 튕기지 말고. 뭔가? 왜 그래? 이거 아니지. 디마야, 적당히 해. 아, 제발. 아, 평타만 때릴게. 스킬 안 쓸게. 어딨어? 데미지 들어가는 거 보이는데 물수 못 먹어. 와, 제발. 아, 평타만 때려야겠다. 야, 욕심. 야, 평타만 때려, 평타만. 아, 스킬 쓰지 말자. 평타만 하자, 평타만. 1퍼. 아, 제발 튕기지 마. 잡고, 잡고, 2채, 2채, 현모 50. 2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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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채 어디, 어디? 이것도 먹어. 일단 먹어. 한 대만 때려. 한 대만 평타만 때려. 그렇지, 평타만 때려. 스킬 하나 넣어주자. 혹시 모르니까. 평타만 때려. 많이 때리지 마. 그냥 렉 튕길 것 같아. 평타만 때려. 야삽하게 해야 돼. 아, 너 오바야, 오바야. 아까 튕기는 거 못 봤냐, 애들? 아까 썼어. 아까 썼는데 애들 튕기는 거 같던데? 비매야. 제발 튕기지 말자. 진짜 15%다. 지금 튕기면 답 없다. 이거 잡고 이제 1층 넘어가자. 아, 그래도 디마가 사람이 많아졌다는 의미 아닐까? 이 정도로 튕기기까지 온 거는? 1채 뭔가 나왔을 거야. 나 지금 잘하고 있는 거지. 내가 그나마 많이 먹은 거지. 야, 10분만 하면 돼. 참아. 근데 52분인데 아직도 안 끝났어? 피노키오. 레이디. 이거 채널 바꿔서 먹으면 되네. 내가 아까 여기서 뭐 잡았지? 청룡몬 잡았지? 청룡몬과 데크스. <laughs> 다 견뎌래. 와, 근데 진짜 이거 레전드인데? 아이템 뭐 주길래 존나 궁금하다. 이렇게 존나 열심히 했는데 안 줬다? 말이 안 되지. 좀 스킬 너무 임팩트 센 거 하면 안 돼. 그 평타만, 가벼운 거, 바운스만. 그 다음 이거 잡고 이체로 넘어가 다시. 난 두 개 먹자는 마인드. 욕심을 부려야 돼, 사람은. 한 가지만 보면 안 돼. 손을 크게 갖고 뜨자마자 이체 넘어가. 어차피 쟤는 피 깎는데 오래 걸려. 이체 넘어가서 제발 튀기지 말자. 제발. 힘내자, 힘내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우와, 이체 한 박자 느리네. 오케이, 나 아이템 잡은 거야? 아니네. 이거 잡고 또 일체. 그러니까 두 개 먹자는 마인드. 스킬 너무 크게 쓰지 말더라. 스킬 그냥 평타만 때려. 스킬 한 대만 넣고 그냥 평타 때려. 그래 덜 튕긴다. 나 이거 기대돼. 나 설레.
아, 야, 이거, 스터디 베스트 터지고 있어, 지금.
야, 근데 이거 좋은 거 주냐?
어, 코인 주잖아, 이벤트 코인.
코인도 주고. 지금 너 1채랑 2채 돌아가면서 하고 있어?
아니, 나 이체만 하고 있지.
나 돌아가면서 다 하고 있어.
아, 진짜. 아니, 형, 이거 씨발, 나 계속 튕겨.
이렇게 사람 말할 때 스킬 쓰면 안 돼. 평타 데미지가 들어간다.
야, 이때 데크스 잡았어?
잡았지? 나 두 마리 잡았는데? 1채 2채 왔다 갔다 해서.
아니, 아, 일체 여기 사탄.
이거 뭐 어디 쪽이야? 사탄, 야, 누체 사탄 떴다.
네,
좆됐다.
일로 와봐요.
아, 가는 중이야. 아, 좆됐다. 이거 튕긴 각이다. 몇 퍼야?
지금 88, 80.
아, 파티 걸지 말지. 이거 위험한데.
슈퍼커미어도 튕긴다. 형, 튕겼어, 한번?
나 세 번 튕겼어.
이체도 있다던데?
2채에도 있어. 내가 국룰을 알려줄게. 1채가 먼저 떠. 그 1채 피가 먼저 죽거든? 1채 빨리 죽고 2채로 넘어가. 타이밍 맞춰서. 녹내 하듯이. 뭔 느낌인지 알지? 그 다음에 태어나는데 똑같아.
아, 이거 제압 써야겠다, 이거.
1채랑. 뭐라고? 스킬 쓰지 마.
제압.
스킬 쓰면 튕긴다. 나 아까 썼어, 한번 실수로. 그 애들 튕기던데? 나보다 다른 애들 튕기던데? 사라지던데?
형, 보낼까?
한번 조져봐. 아니, 한번 할래? 하나, 셋.
아, 형, 나 썼어.
씨발! 나 썼어, 씨발.
진짜로 썼어.
<laughs> 아니.
진짜로 썼어.
근데 튕긴다니까, 얘네도?
아, 형, 튕긴다는 모션이 안 보이는데? 쓰레기 아닌겨, 이거.
봐봐, 웅이님 튕기잖아. 튕긴다니까, 몇 명?
형, 우리 너무 쓰레기 아니야? 이벤트 지금 나온 디지몬들 데크스, 사탄, 현모, 청룡, 가트 나온 거 보니까 뭔가 있을 것 같잖아, 이벤트?
뭐 좋은 거, 이거 또 업데이트를 마지막에 뭐 준대. 업데이트 수요일날 되자마자 담청미한자 4명 뽑아서 준대.
이거 맨날 하는 거야?
이거는 그냥 주는 거고. 야, 지금 이체 얼마나 남은지 아니야? 이체의 소식 아는 분.
두 마리 떴대, 두 마리.
누구 떴는데?
주작 현무.
야, 괜찮다. 거기 넘어가자. 이체로.
아, 이체 나 지금 넘어가는 중.
나 넘어가는 중. 야, 씨발, 외치기 GM 떴대. 야, 씨발, 야, 욕 존나 해. 직원 꽂자, 가서, 씨발.
아, 주작 100호인데?
씹새끼. 야, 이거, 야, 개꿀인데? 어떤 게 피 없어?
주작이 일단 95%.
그 다음에?
야, 현무도 여기 있어. 현무랑 주작
야, 이거 씨발, 뭐, 아리가또는 사성수 집합소네. 야, 피가 누가, 야, 아니, 씨발.
<laughs> 사성 다 있는데?
아니, 씨발, 사성수. 뭐야, 이런 경우가 있나? 뭐야.
아, 이런 경우도 있네.
잠깐만, 야, 잠깐만. 뭐, 누구 먼저 때려야 돼?
그러니까 이거 누구 먼저 때려야 돼?
아니, 개새끼들이 여기서 부비부비 하고 있네? 야, 누구 먼저, 야, 씨, 뭐 하는 거야, 이 좁은 데에서.
<laughs>
누구 먼저 때려야 돼? 백호 때릴래? 주작 때릴래? 아, 야, 근데 이거 디마 영진도 생각 좀 해라. 씨발, 할 거면 이벤트를 던전식으로 만들지. 이렇게 만들면 어떡하냐? 청룡, 청룡, 청룡 가자. 청룡 88에. 청룡 때려. 야, 야. 아니, 무슨 망치질하는 소리나. 툭, 탁, 툭, 탁, 툭, 탁. 아, 씨발, 내 거 방송 보고 애들 내 거 따라하나 봐. 채널 왔다 갔다 하는 애 존나 많네, 지금.
형, 죽여줘.
왜?
내 컴퓨터가.
컴퓨터 마팅 갈 것 같은데? 야, 야,
않을까? 형, 살려줘, 이거. 아, 나 진짜 뒤져버릴 것 같아, 형.
뒤지지 않을 것 같은데.
아, 나 찐으로 튕길 것 같은데?
나도 찌르면 튕길 것 같은데?
아니, 이거 한 마리씩 조져야 되는데, 이게 다 따로, 그러니까 다 따로따로 치니까 이게 빨리 안 튕기는 거야.
아, 애들 다 분산돼, 따로따로 놀아, 지금. 주작. 야, 이거 채팅창으로 말하자. 청룡 잡고 주작 잡자고. 야, 청룡 잡고 주작 가자, 얘들아. 우리끼리 말을 맞추자. 야, 백호 피 없다. 야, 주작 빨리 잡고 백호 때려라. 백호, 백호 잡아. 백호 잡.
뭐, 백호 왜 갑자기 피가 없어?
지금 애들 백호 때리고 있어. 우리도 나서자. 가리팸 빨리 몰려.
형, 75% 현무. 형, 이거 내가 볼 때, GM 이거 진짜 존나 좋은 거 안 주면 진짜 쌍 해야 된다.
아, 근데 이거 수요일날이 메리트야. 4명 추천 그거. 아, 근데 진짜 얘들아 진짜 형 한 번만 떡상하자. 추천 한 번만 해주라. 가리가 받아야 된다. 게시판에 자기애 좀 올려주라.
아, 살려줘. 살려줘.
야, GM 딜 넣고 있대. 야, GM님이 딜 넣고 있대.
나.
잡았다. 다 잡았다. 야, 나 이제 채널 바꾸고 싶은데 영채 갈래?
아, 영치 개클리네. 와.
와, 렉 안 걸려. 보임? 약간 근데 하나 제접해야 되겠다 이거.
나 다폰,
일단 한번 까볼게요. 일단 받은 게 GM 이벤트 코인 조각. 이거 어디 쓰는지 모르겠는데 디지타몬에 쓰는 거래요.
다폰, 다폰.
다포네가 쓰려네요.
다폰.
사성수의 상자 스팟레이디 6개 먹었습니다. 그 다음 수수께끼 상자 3개. 잠깐만 한번 일단 제접 한번 하고 일단 공개를 합시다. 한번 스캔을 한번 해봅시다. 나도 일단 사성수의 상자 6개 스캔해볼게요. 바나나 20개. 바나나 이건 뭔 바나나야? 황금 바나나. 맛있는 황금 바나나. 붉은 뭐 생명의 붉은빛? 존나 쓰레기인데? 좋은 건 안 주는데? 바나나. 바나나? <laughs> 씨발 원숭이 되겠네. 바나나 더럽게 주네. 그 다음에 제작이 있다고? 이거 어딨어? GM 코드 어딨어? 데이터몬 아니야? 디지타몬 코인 GM 이벤트 코인. 아, 이걸로 또 바꿔야 돼? 개쓰레기네. 이걸로 결국엔 바꿔야 되는 거잖아. 11개네. 와, 진짜 개쓰레기다. 야, 10개를 주는데 한 1일짜리죠? 그 이빠이 안 쓰지. 와, 99개 언제 모아. 2주 최소 이건 받아야겠다. 이거나. 이거 두 개가 제일 쓸만한 것 같은데. 와, 쓸데 진짜 없다. 그래요, 남는 장사는 아니었다. 컴퓨터 사양만 썩어 빠지게 됐다.